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미연 티비의 네, 원미연 Song For You. 아, 정말 예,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어, 작년 제가 오월부터 시작했는데 벌써 이제 이월. 아, 조금 있으면 일 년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처음에는 아, 매주 한 곡씩 어떻게 하지? 할 수 있을까? 근데 그래도 여러분이 이렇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음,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게, 그게 힘이 돼요, 굉장히. 그리고 밑에 글 주시는 거 오늘도 잘 듣고 갑니다. 그냥 단순하게 한마디 남기시지만, 아, 보고 가셨구나. 그 다음에 아, 아직도 원미연 씨 목소리는 카랑카랑하네요. <laughs> 그래서 그 카랑카랑에 아우, 한동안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하면 소리를 좀 이렇게 부드럽게, 아, 그냥 원미연 하면 너무 카랑카랑하고 막 얄밉게 뭐 이런 거가 아니라 그냥 정말 부드럽게 노래를 좀 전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근데 저한테 딱 맞는 레퍼토리를 어떤 분이, 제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인데 이현경 님이 신청하신 노래인데, 안녕하세요. 오늘 채팅방, 채팅방이 아마 지금 원미연 티비를 채팅방이라고 하신 것 같아요. 낯설고 신청곡을 신청하는 것도 낯선 원미연 언니의 오래된 팬입니다. 아, 친구들과 언니의 노래를 들으면서 울고 웃던 그 옛 시간들이 새록새록 생각납니다. 좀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신가 봐요. 그런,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게. 날 위한 이별을 부탁드립니다. 그 시절 친구들과 함께 듣겠습니다. 언니의 감성과 언니의 목소리로 전달되는 날 위한 이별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아, 김혜림 씨가 어, 댄스 가수로 활동을 하시다가 이 노래 날 위한 이별을 통해서 발라드 가수로 전환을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던 이 노래는 어, 김형석 씨 곡이에요. 네, 아마 네, 김형석 씨 곡 맞아요. 예, 그냥 그래서 저도 그 비슷한 시기에 곡을 받았었는데 어, 김혜림 씨의 날 위한 이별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그때 어, 제 생각에 사진도 굉장히 예쁘게 찍으셨던 김혜림 씨 얼굴이 너무너무 예뻤던 그 기억이 나네요. 자, 오늘 글쎄요, 저 제가 부르는 감성과 제 목소리 전달되는 날 위한 이별은 과연 어떨지 오늘 아, 이현경님, 예, 이 노래 잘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날 위한 이별.
난 알고 있는데, 다 알고 있는데 네가 있는 그곳 어딘지. 너도 가끔씩은 내 생각날 거야. 술이 취한 어느 날 밤에 누구를 위한 이별이었는지, 그래서 우린 행복해졌는지. 그렇다면은 아픔의 시간들을 난 어떻게 설명해야만 하는지. 돌아와 네가 있어야 할 곳은 바로 여긴데 나의 곁인데. 돌아와 지금이라도 날 부르면 그 어디라도 나는 달려나갈 텐데. 돌아와 우리 우연한 만남이 아직도 내겐 사치인가 봐. 돌아와 나를 위한 이별이었다면 다시 되돌려야 해. 나는 충분히 불행하니까. 누구를 위한 이별이었는지, 그래서 우린 행복해졌는지. 그렇다면은 아픔의 시간들을 난 어떻게 설명해야만 하는지. 돌아와 네가 있어야 할 곳은 바로 여긴데 나의 곁인데 돌아와 지금이라도 날 부르면 그 어디라도 나는 달려나갈 텐데 돌아와 우리 우연한 만남이 아직도 내겐 사치인가 봐. 돌아와 나를 위한 이별이었다면 다시 되돌려야 해. 나는 충분히 불행하니까. 하니까. 처음이 이상했어?
처, 처음에 늦게, 늦게 들어가셔가지고.
조금 그랬지? 아니, 내가 늦게 들어갔어. 그 앞에만 볼 수 있나?
괜찮은데?
근데 꼭 그냥 쉬었다 들어가는 느낌이거든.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노래는 나 그냥 원곡이랑 같이 안 했어. 근데 그걸 내가 놓친 것 같아? 놓치긴 했는데 그냥 그 박자를 그냥 받아서 갔거든.
음,
응. 그거 놓치긴 했지만 한 템포 쉬고 난 알고 있네 이렇게 그냥 들어가긴 했거든.
네.
노래 이상해? 솔직히 얘기해. 한 번 더 해야 되는 건지. 아니야? 괜찮아? 얘기해 주세요. 다들 마스크 끼고 그러고 계시지 마시고. 지역 괜찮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 빰빠바바바바바마 그러니까 지금 우리 소진이가 하는 게 전주나 이런 것들이 원곡이랑 다르거든. 그래서 그거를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어, 이 이상 감정은 감정선은 <laughs> 사치야. 나에겐 너무 사치야. 와, 이 노래 진짜 너무 좋다 노래. 와, 이 노래 진짜 명곡이야.
서로의 자리 지우지 말아도 김영석 씨가 썼는데 이 노래는 진짜 여자분들이 정말 많이 따라하던 노래였거든. 날 위한 이별. 예. 아, 근데 이 가사가 진짜 너무 좋다. 가사가. 아, 다행이에요. 어쨌든 저는 여기서 예. 나중에 딴소리 딴소리 하기 있기 없기 없기 없기죠. 끝. 예. 난 알고 있는데 되돌려야 해. 나는 충분히 불행하니까. 어, 이것도 왜 이렇게 높아. 가자. 요거보다 조금 더 천천히 갈게요. 갈게요.